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김시준 교수님 지도하에 반도체 소자의 전기적 특성 측정 및 분석 연구를 주제로 인턴십에 참여한 B조입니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강유전체는 일정 온도 이하에서 외부 전기장 없이 자발분극을 가지는 물질입니다. 강유전체 특징으로는 전기장이 제거되어도 0이 아닌 일정한 값을 가지는 잔류분극으로 인해서 형성되는 곡선인 히스테리시스 루프가 있습니다. 전기장이 일정 값 이상이 되면 분극값이 포화되는데, 이때 분극값을 포화 분극이라고 하고, 외부 전기장을 제거한 후 갖게 되는 일정한 분극값을 잔류 분극이라고 합니다. 또한 분극값이 0이 되기 위해서는 반대 방향으로 전기장을 가해 주어야 하는데, 이때의 전기장의 크기인 항전기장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는 크게 휘발성과 비휘발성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중 FRAM이라고 불리는 강유전체 메모리는 전원이 끊어져도 데이터를 보존할 수 있는 비휘발성 메모리입니다. FRAM은 D램과 비슷한 구조 및 동작 원리를 가지며 D램과 플래시 메모리의 장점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FRAM은 플래시 메모리와 비교하였을 때 구동 전압, 쓰기 속도, 쓰기 횟수, 공정 측면에서 플래시 메모리 대비 장점이 있음에도 과거 양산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과거에는 양산이 어려웠고 현재는 다시 FRAM이 주목을 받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강유전체 재료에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강유전체 재료였던 PZT는 50나노 미만에서는 증착이 어렵고 상대적으로 600도 이상의 높은 annealing 온도일 때 강유전성이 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ALD 공정, CMOS와 BEOL 호환에서도 문제점이 많았습니다. 특히 PZT는 hydrogen의 damage를 크게 받는 이슈가 있었고, 이러한 문제로 FRAM 양산에 제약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2011년 high-K 물질인 hafnium oxide는 기존 PZT와 비교하였을 때 더 얇은 두께로 증착이 가능하고 낮은 온도로 공정을 할 수 있는 등 앞선 문제에 대비해서 많은 장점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PZT를 대체할 수 있을 물질로 주목을 받았으며 다시 FRAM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Hafnium oxide 기반 강유전체의 강유전성은 pristine, 원시 상태일 때부터 완벽한 히스테리시스를 따르지 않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양끝이 pinch되거나 루프의 하단이 오픈되는데, 이를 오른쪽 그림과 같은 완벽한 히스테리시스로 만들기 위해 wake-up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Wake-up이란 여러 번의 device cycling을 통해 잔류 분극값이 상승하는 현상으로 oxygen vacancy의 재분배와 상변환에 의해 유도된 전기장으로 인해 발생됩니다.
Cycling이 진행되면서 capacitor의 인터페이스에서 monoclinic phase가 강유전성 발현에 가장 중요한 orthorhombic phase로 상변이 되면서 강유전성이 향상되게 됩니다.
다음은 실제 측정에서 사용하였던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직접 소자와 접촉하여 전압을 인가하는 probe station과 이때 흐르는 전류를 분석하여 PE 곡선과 IV 곡선, 그리고 endurance를 측정할 수 있는 parameter analyzer가 있습니다.
다음은 PE 히스테리시스 측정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펄스 측정 장치인 PMU를 통해서 빠른 펄스 신호를 주어 짧은 시간에 전압 전류의 값을 추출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은 그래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후 parameter analyzer를 이용하면 전에 설명했던 바와 같이 wake-up 과정을 거친 후 전하량과 전압의 완전한 히스테리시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측정한 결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지름 75 마이크로미터 capacitor 소자의 측정을 하였고, 주파수가 10kHz이고 전압이 마이너스 2.5V에서 2.5V인 삼각펄스를 인가하여 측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전 페이지에서 설명드린 측정 원리를 이용하여 왼쪽 그림과 같이 전하량 Q와 전압 V의 히스테리시스를 얻을 수 있었고, 전하량은 분극값으로, 전압은 전계값으로 단위를 변환하면 오른쪽과 같은 PE 히스테리시스 loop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2PR 값을 측정할 수 있고 약 32 마이크로쿨롱 per 제곱센티미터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에 대한 분석입니다. 다음 그래프들은 지름 75 마이크로미터 서로 다른 capacitor의 PE 히스테리시스 loop입니다. 각각의 2PR 값은 다음과 같고, 이에 대한 평균 값은 약 31.9 마이크로쿨롱 per 제곱센티미터로 나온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eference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